완벽해요. 좋습니다. 은주아, 나 지금 저 돌산 위에 있다. 퀘스트 깨고 있다 지금. 음. 그렇지.
돌산 이거 어디야?
돌산 이거 마이너스 천에 이백팔. 좋아요. 퀘스트 다 깨요 그냥. 어, 음. 진짜 이거 이 정도면 아 동굴거미를 빨리 잡아야 되는데. 그다음에 인챈트 북 마법부여도 필요하고. 좋습니다. 에메랄드도 피, 있냐? 없지?
음.
아,
마이너스 천에 몇이라 했지?
이백팔, 이백팔. 위로 올라오면 돼.
금방 가겠네.
묘목. 아, 묘목 좀 필걸. 그리고 나침반 만들어야 되는데 또. 인데 퀘스트? 그래도 이거 하면 삼천이나 주네. 돌 이참에 좀 구워놓고 써야겠네. 어딨냐 너?
좋다.
봤어?
어, 어, 이 똑같아서 안 되겠다. 렉 줄인 법을 찾아봐야겠다.
프레임을 높이라니까?
높였어? 백이십까지.
근데 렉걸려?
한번 끝까지 올려볼까?
아니면 그냥 컴퓨터를 껐다 다시 켜.
껐다 다시 키면 난 뛰기가 싫어지던데.
문제가 있네.
무제한으로 한번 해봐야지.
했어? 아, 이거나 먹어라. 이것도 먹고. 퀘스트.
아, 에메랄드 필요한데 이거. 와, 경험치북 팔천이야? 에메랄드 한 개 있으면 팔천 얻을 수 있다, 야, 쌍.
그런 걸 한번 봐야겠다.
그리고 나 가서 묘목 좀 가져올게.
씨발, 껐다 켤까 그냥?
뭐야?
아, 잠깐만.
야, 이거 껐다 켜. 다시 하게. 좋아요. 어, 벌치나무다. 이걸로 이제 벌치나무로 벌치나무로 이제 종이를, 아니 씨발 못하네? 원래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그래야겠네. 좋아요. 좋아요. 경험치북 사천 좋아요. 이때 동안 처음 빨리 이런 걸 좀 깨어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나침반 이걸로 이제 아까 걔한테 줬던 그걸로 이제 나침반 어, 만들어서 redstone 얻어서 만들어서 또 이것저것 만들면 되겠다. 좋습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놓고 탓탓탓 하면 이제 따. 그리고 제 오기 올 때까지 퀘스트를 못 깨요. <laughs> 이제 이제 못 깨. 어. 어머. 뭐야 이거? 크라켄, 엘더 가디언. 아니 씨발. 와, 뭐야 이거? 영웅 대형 재화 보물상자. 홀리 씨. 아니 미친 일십, 백, 천만, 십만, 이십만?
어? 이거 아까 이, 봤던 거 아닌가? 칠천오백. 오카로이나. 유광 테라코타. 파란색 테라코타 해가지고 만들면 돼. 이렇게 이거 만들고, 이거 하려면 보라색 염료. 엔더펄 있고, 종이 있죠? 여기 들어가. 쪼아락 해서 만들고, 흰 아까 넣어놨던 거 딱딱. 보라색 염료가 필요한데, 보라색 염료, 보라색, 저 보라색 아닌가? 노란. 아, 분홍색이네요. 잠깐만요. 이걸로 이제 보라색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염료. 이걸 못 만들고요. 어, 이자지 부리네. 아, 출발. 좋아요. 좋아요. 학살기? 학살? 아니, 에픽이야, 에픽! 아니, 쉣! <laughs> 진짜. 아니, 에픽이 왜 있어? 어, 왔구만. 좋습니다. 아이씨. 좋아요. 야야야야야야. 야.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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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네.
보라색 염료 있냐? 보라색 염료?
아니, 없는데 아까 썼는데?
아,
어, 렉이 설마 에?
없어?
없어진 거 같... 어, 뭐야, 새로운 몬스터다.
어, 어디?
아, 너 아까 만들었던데.
너 같이 가야지. 네가 저거 맞다. 나 퀘스트 용품 다 줄게 내가.
어, 렉이 진짜 없어졌다. 어, 이거.
또 다 시키면 이제 재부팅 같은 거 하니까. 어, 그러네? 일단 이거. 어, 이거. 가자! 죽이러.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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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얘 좀 세다?
야, 이, 어, 야, 잠깐만. 딱지.
근데 그렇게 세진 않네. 아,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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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어, 야, 포탈 뭐야?
소환! 오케이, 뭐야?
나
뭐 줬냐?
이거.
뭐야, 이거? 크리스탈? 이걸로 해머 만들 수 있는데? 이거 만들려면 재료 존나 필요해. 일단 오케이. 아, 보라색 염료 필요한데 이걸로 만들 수 있냐, 이거? 시끄러워, 씨. 아, 보라색 없나, 보라색? 야, 이거 광부 모자 개 좋다. 어, 나이스. 일단, 가자. 어?
경험치 오백짜리 나이스.
개꿀이네.
그, 그 이제 나도 레벨업을. 오, 야, 만짜리 뭐야?
안 때려줬어?
어,
뭔데? 아, 저거. 뭐지? 뭐, 뭐가 만짜리지?
만짜리 뭐냐? 와우.
맞다, 너 그리고 이거 만들어라. 저 무슨 상자 같은 거. 내가 준 걸로. 백, 백, 팩, 팩. 뭐야, 이거, 씨. 패키지? 무슨, 그, 그거 같은데? 그 사원, 약간 회사 사람들, 저기 뭐야, 퇴사하고 나서 싸고 나는 그 상자 같은 거?
만들어라고?
만들어, 만들어야지 저거 얻을 수 있어.
상자 그냥 상자 어딨냐? 만들어야 되네 또.
아, 줄게, 줄게, 줄게. 패키지, 컨트롤. 뭘 나좀 해줘, 이거. 아, 그리고 이것도.
그걸로 이제 철.
아, 이 주스, 주스.
어.
가자, 가자.
아니, 아니, 만들어 또 만들어야 돼.
또 만들어야 한다고? 뭘?
어, 세 개야. 철 두 개로.
줬잖아, 이미.
아니야 이거. 그거 아까 소포 아까 내가 너 줬던 거 있지?
그러니까 그걸로, 아, 이걸로 또 만들어야 한다고? 뭐 만들어야 돼?
철 그거 가운데도 놓고 철 둘러야 돼.
아, 나 여기 있어. 줄게, 이거. 야,
됐다.
그리고 잠깐 이거 먹어라. 나 죽으러. 힘 다 넣어놔야 돼. 보라 색깔만 찾으면 일단 먹을 수 있고 이상한 만주색도. 이거 하면 칠천오백, 오천이네, 그치?
어, 아씨, 탱커 자석했는데 버튼 하나 잘못 눌렀어. 아.
아, 뭐 어때, 씨발. 됐어?
응.
가자.
경험치 백만 하면 또 레벨업이다.
백?
응.
됐다, 빡세구마잉. 쭉 갑시다.
동물 잡아도 어?
아, 맞다. 이쪽, 이쪽, 저쪽에 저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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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체크포인트인가? 저거 찍는 거 있더라. 호랑나비! 헛, 한 마리가, 헛, 눈앞에 앉았는데, 헛, 헛, 헛.
아, 저거? 저거 또 언제 올라가냐?
아이, 금방이지, 금방. 파란색 염료랑 뭐 합치면 보라색 되지 않나? 아닌가?
파란색이야 노란색인가? 파란색.
뭐였지? 그래도 여기, 아, 점프맵이구나, 이거. 씨발. 너 근데 피 괜찮냐?
어, 안 돼. 불가능이야.
또, 뭐가 안 되네.
피 십사밖에 안 남았어.
이렇게 하면 되지.
어, 나 피가, 오, 갑자기 백구가 됐다.
이거, 안 찍고 가게 너?
어? 아이씨, 안 찍어. 족같아.
뭐 좋대, 싶구만.
어, 흙 타서 올라가겠다.
그래, 낫겠다, 여기. 훨씬 빠르겠다, 씨. 아, 씨발년이 이게. 끝에 쪽에서 딱, 점프해서 딱, 딱, 엔드. 이거거든. 뾰로롱. 들어가야지. 하! 자. 이 드래곤, 이, 이테? 씨발, 이거 근데 쓸데거리가 없네. 말만 드래곤이지. 드래곤이 아니야.
너 나침반으로 뭐 해야 된다 했지 않았어?
수레국화. 나 저거 돌로 만들어야 되는데 못 만들어 우리 지금.
왜? 아, 그거 구워야 돼.
아, 맞다. 나침반으로 만들 수 있다. 또 너 너 너 redstone 있어?
어.
일로 와봐 그럼. 찍고서.
찍으면 표시되네.
어, 귀, 귀로 뜨던데? 어, 좀비 소리다.
내려와, 인마. 어딨어, 얘?
올라가고 있는데? 너 어딨냐?
아, 여기구나, 여기구나. 줘봐, redstone. 왜 그 구린 도끼 쓰고 있냐?
나쁘지 않아, 도끼.
그거보다 훨씬 센 거 많잖아.
아, 이제 망치, 쓰, 망친가 쓸 수 있다. 십일 레벨 찍.
음, 좋네.
오, 이백사십칠.
아야, 이끼 낀 석재복도 필요한데?
응?
아, 씨발. 못 만들어, 우리 지금. 이끼 낀 석재복도 필요해. 일단 만들어놓고 나침반아.
야, 반지에도 내구도가 있다?
뭐라고?
반지랑 팔찌도 내구도가 있어.
당연하지. 쳐지면 따야지.
너 강아지 안 데리고 가냐?
강아지가 있어?
니거 강아지 저기 있는데?
어디?
저기 앉아있는데?
앉아있다고? 이 새끼 왜 앉아있어? 일로와. 근데 이 새끼 피가 없어가지고 지금 쓸모가 없긴 해. 뭐야, 이 새끼 피 탔네? 이거야. 야, 그리고 여기에 이, 이 늑대 말고 딴 늑대 있는 걸로 있, 있는 것 같던데? 또 셀, 셀 것 같은데, 그 자네들은. 그냥 불이 좀 켜가지고 갑시다. 어딨냐, 근데?
응?
어디요?
잠깐만, 나 경험치 좀 먹고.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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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여기 가려면 또 여기 가야 되네. 뭐야? 이 늑대! 늑대가 둘? 아, 근데 뼈다구가 두 개밖에 없네. 야, 너 늑대 애기 갈래? 두 개밖에 없긴 한데? 씨발년. <laughs>
어? 홍천의 수정?
황천의 수정, 어, 나 있는데?
변화무쌍한 접, 접미사의 구.
전설의 수정, 이걸로, 이거 스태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 맞네, 맞네. 금 한 개랑 만들어야겠다. 나도 견습 소환사가 되는 건가? 뺨! 이걸로 또 좋습니다. 이거거든요. Life mending. 음. 야, 가자.
뭔가를 많이 얻,
아, 뭐야?
뭔가를 많이 얻었어.
너 어딨냐, 근데?
잠깐만.
아, 낙댐이, 씨발. 에이반.
뿅. 야, 저기 뭐 있다? 근데 어딨어? 저기 적대하는 몬스터가 있는데? 가봐야겠네.
너 어디냐?
아,
나 아까 거기 너 산, 산 있던데 거기 있는데?
나 지금 타워, 타워 이쪽으로 돌아왔는데?
타워?
아까 그 타워 있던 데 있잖아.
우리 그 웨이포인트 찍은데?
어, 나 그쪽으로 왼쪽으로 가고 있어, 이제.
아, 웨이포인트.
어, 저기네, 저기네.
오, 피 이백육십육.
어, 왜 이렇게 많냐? 나 찍어야겠다.
맞아, 나도 찍어야 돼.
일 렙밖에 없네. 나 체력 좀 찍어야겠네.
오, 뭐야. 오, 석쇠 좋은 거, 쇠네 좋은 거 얻었다.
세네.
나중에 써야지.
나 그것도 있어. 저 책, 세네 책. 좋은 책. 관통이랑 뭐 이것저것 있네. 어, 뭐 있다, 여기. 야, 적대 몬스터 있다, 여기. 엥, 아닌데, 뭐지? 아, 아이템 떨어져 있는 거구나, 그냥. 아, 어, 렉. 어, 여기, 여기, 씨발, 렉 존나 걸려. 빠져나가야겠어.
너 어디냐? 나 또 안, 위쪽으로?
나 왼쪽으로 쭉 가고 있어. 왼쪽, 왼쪽.
오케이. 저, 저 빨간 색깔.
어허. 여기, 렉 걸린다. 빨리 와라. 야, 이거, 다, 다니안? 다니안이 있어야지 이거 퀘스트 깨는데 또. 꼭, 꼭 퀘스트.
왜 너가 안 보이냐?
다니안이 있지, 다니안? 오카리나 이거 만들어야 되거든, 그리고. 파란색 테라코타도 필요하고.
네가 안 보인다.
왼쪽으로 쭉 와, 그냥.
왼쪽으로 쭉 가고 있는데?
그 바닷가, 나- 약간 호수 같은 거, 강가 같은 거 나오지 않냐?
나와서 건너고 있어.
그쪽, 나 건너고 있어. 어, 저기 뭐, 뭐 많은데? 아, 물고기.
뭐야, 어디야?
나 마이너스 천삼백팔십일에 이백팔십오인데?
이백팔십오? 천삼백에?
어, 천사백이다, 이제.
천사백.
여기 앞에 뭐 커다란 거 있다. 뭐냐, 이거? 존나 이상한 뭔가 있는데, 여기?
오케이. 또 골라봐. 오케이? 뭐야 이거?
어? 여기 벌꿀 들어갈 수 있는 것 같다.
어디 어디?
벌집이다 여기. 여기 들어갈 수.
어딘데 거기?
마이너스 천이백팔십일에 육십칠에 사백구십일.
사백구십?
응.
마이너스 천이백에 뒤로 가야겠네.
들어갈 수 있는데 맞겠지 여기?
기다려봐.
벌집이 있긴 하거든?
요. 아, 존나 아파.
한번 내가 시도를 해볼까? 들어가는 거?
해봐. 어떻게 들어가는지 알아, 근데?
엔더진주 안에다 던져야 되죠.
뭔가? 아니, 어디야?
어? 됐다.
어, 됐어? 오, 오케이, 오케이, 나 간다. 오, 그러면 우리 또 퀘스트 엄청 깰 수 있겠네?
어.
좋고요. 빠라바라빠. 사백이라 했지?
몇이랬지?
천사백에 사백 아니었, 천이백에 사백 아니었나?
그 정도 될거야. 사백구십인가? 사백구십? 사백? 이거 근데 이거 어떻게 나가냐?
몰라?
응? 몰라?
모르겠는데?
어? 어떻게 나가? 그럼 우리 여기?
어, epic, epic, epic! 어.
따따따따따따따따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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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 삼백이야, 이 새끼. 어. 아, 어디야, 나 어딘지 모르겠는데, 니?
알려주세요. 따따따따따따따따따. 야, 근데 미쳤길래 우리 유리병이 많이 필요하다. 아, 내가 이거 탈출하는 법 영상 보고 와야겠다.
아, 야, 어디야? 어딘지 모르겠는데? 얼마 이거? 아니, 근데 어디로 간 거야 도대체? 나 천이백인데 지금? 사백에?
일단 나 나가볼게.
예. 보라색 염려 없나 여기? 아이 진짜.
아, 땅 파고 쭉 내려가야 되네?
아, 뭐야? 화약으로 뭐 할 수 있지? 화염구, 미부, 엔진, 청사진 뭐야? 뻐꾸기시계?
몇 가지 파야 돼? 와, 잠깐만. 좆될 것 같은데.
어딨어?
까지 내려가야 된다고?
과연? 그때 너무 착해요. 선물로 고기는 내가 먹을 거예요. 어우, 레벨업 했다. 아유, 뭐야. 나이스. 어이구. 좀비 고기도 먹냐? 아. 언제 나오십니까?
잠깐만요. 이제 열 블럭 정도 남았어요. 가속도 이까지 가야 된대. 육, 오. 어, 됐다, 됐다. 좋았다.
나왔습니까?
잠깐만.
뭐 이거? 좀 자겠습니까?
어, 됐다. 어. 여기가 천이백팔십에 육십구에 사백구십.
천이백팔십?
응.
그 Z는?
사백구십.
사백구십? 아, 자홍색이네. 꺼져. 사백구십이라고?
Z가 맨 끝쪽 말하는 거죠?
그지?
사백구십.
존나. 그래, 가볼게 일단.
뭐, 유리다. 아, 아, 모래다, 모래.
가버렸. 여기 씨발 다 타고 있네. 늑대가 안 따라오지? 모르겠다. 잘 살겠지 이제. 아, 안 돼.
먹었어?
죽었어 늑대.
혹시 그 정글 지형이야?
아니?
아니라고?
마이너스. 야, 써서, 써야겠, 써줘야, 써줘야겠다.
아, 알긴 알아, 어딘지.
자작나무 쪽이다. 자작, 아, 자작나무.
이쪽, 이쪽이다, 이쪽, 이쪽. 찾았디, 찾았디. 어딘지 찾았디. 꽃가루가 우라라라, 우우우. 정글 지형, 정글. 이제 일로 가면 되겠죠. 이 새끼야! 레벨업 이놈 뒤져지고 있어. 빨리빨리 해야 되는데.